바쁘니? 요즘 뭐 하느라 가게에 얼굴 한번 안 보여?
아, 어머님, 시청이랑 백화점에 새로 오픈한 매장 관리하느라 요즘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새로 차린 곳만 관리하고 내 가게는 한 번 봐주러 오지도 않아?
그런 게 아니라요. 어머님은 이제 혼자서도 운영 잘하시잖아요. 지난달 매출도 안정적으로 잘 나온 것 같던데 무슨 문제라도 생기셨어요?
문제는 무슨 꼭 문제가 생겨야 내가 너한테 연락하냐? 며느리가 하도 사업 한번 해보라고 난리를 쳐서 시작했더니 막상 가게 차려놓으니까 볼장 다 봤는지 코빼기 한번 안 비추니까 서운해서 그렇지.
주말에 한번 들를게요. 장사도 잘 되고 있는데 왜 그러시는 건지. 아무튼 저한테 또 다른 하실 말씀은 없으신가요?
이번 달부터 생활비 좀 보내줄 수 있겠니? 매달 삼백만 원 정도면 둘이서 쓰는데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네? 생활비요? 가게에서 나오는 수익으로는 부족하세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도 노후 대비를 따로 해야 하고. 요즘 골프 배우고 있는데 이게 돈이 한두 푼 드는 게 아니더라. 명색이 사업하는 사람들인데 골프 정도는 배워놔야 하지 않겠니?
골프? 어머님, 아버님 요즘 골프 치러 다니세요?
그래, 주변에서 같이 하자고 해서 시작했는데 운동도 되고 좋더라고.
운동하시는 건 좋은데 골프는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필요할 텐데. 그래서 요즘 매장에 잘 안 나오시고 직원들한테 맡겨두셨어요?
나 없어도 애들끼리 알아서 잘하던데 뭐가 문제야? 사장이 자꾸 얼굴 비춰봐야 좋을 게 없더라고.
그래도 제가 처음에 가게 차려드릴 때 오픈이랑 마감은 꼭 같이 해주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애들이 다 알아서 하던데 너는 걱정도 팔자다. 그런 거 하라고 비싼 월급 주면서 사람 쓰고 있는 거 아니니?
그래도 하루에 한두 번은 사장이 직접 매장에 나와 있어야 관리가 돼요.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가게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럴 때만 잔소리하는구나. 아무튼 생활비는 이번 달부터 보내줬으면 좋겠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글쎄요, 매달 삼백만 원이라니 조금 생각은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생각해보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 너 설마 우리한테 보내는 돈이 아까워서 그러는 거야?
어머니, 지금 회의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서요. 조만간 제가 먼저 연락드릴게요.
어휴, 돈 이야기만 하면 어쩜 저렇게 벌벌 떠는지. 모처럼 며느리 덕 좀 보고 사나 했더니만 아무리 사업을 크게 하고 돈을 많이 벌면 뭐하냐. 그릇이 밴댕이 소갈딱지만 한데.
아무튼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저는 샐러드와 샌드위치, 그리고 건강 주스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저 혼자 하는 작은 카페로 시작해서 매장을 하나둘씩 늘리다 보니 현재는 서울과 수도권에 스무 개가 넘는 매장이 있어요. 얼마 전에는 백화점에도 입점을 했고 건강과 다이어트를 신경 쓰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매출도 똑같이 오르는 중입니다.
저희 시부모님은 삼 년 전 은퇴하시고 할 일 없이 지내시다가 작년에 제가 매장을 하나 차려드렸어요. 가계보증금 이천만 원을 포함해서 인테리어 비용이나 초도물품까지 전부 제가 비용 부담을 하고 매장 운영만 시부모님이 하시게 해드렸습니다. 월 매출 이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시부모님이 매장에 나와 일을 하시면 천만 원 이상 가져가실 수 있을 텐데 최근 들어 직원과 아르바이트에게 전부 매장을 맡겨놓으니 인건비 빼고 실제 수익은 삼백만 원 정도였어요. 아직 어머님이 환갑도 되기 전이라 조금만 열심히 하시면 적지 않은 돈을 벌 수 있을 텐데 벌써부터 딴 생각을 하시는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여보, 지금 나랑 이야기 좀 할 수 있어?
응, 무슨 일이야?
당신 어머님한테 따로 전화 받은 건 없어?
엄마한테 전화? 아니, 없었는데?
내가 하는 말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마. 화내지 말고.
내가 당신한테 왜 화를 내?
나 오늘 어머님이랑 좀 말다툼을 했어. 마음이 조금 좋지 않네.
마음 풀어요. 저녁에 우리 맛있는 거 먹자. 당신 좋아하는 닭발이라도 먹으러 갈까?
내가 어머님이랑 싸웠다는데 무슨 일이냐고 안 물어봐?
에이, 나는 무슨 일이 있던지 무조건 당신 편이지. 물어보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
그래도 사람이 다퉜다고 하면 무슨 일인지 묻는 게 기본 아니야? 어머님이 갑자기 돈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돈? 갑자기 무슨 돈?
요즘 어머님 아버님 골프 치러 다니셔?
골프? 어, 작년부터 배우고 싶다고 하셨는데. 요즘 한참 푹 빠지신 것 같더라. 근데 그게 왜?
골프 치러 다니느라 가게에도 안 나오시고 생활비가 모자라다면서 매달 삼백만 원씩 보내달라고 하시잖아.
미안해. 그것 때문에 당신이 화가 났구나. 엄마한테는 내가 잘 이야기해볼게.
안 그래도 신경 쓸 거 많은데 정말 너무 힘들게 하신다.
근데 요즘 여보 사업이 많이 힘들어?
힘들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우리 엄마한테 생활비 삼백만 원 못 보내드릴 정도로 요즘 사업이 잘 안 풀리나 해서.
내가 힘들지 않으면 생활비 드리는 건 당연한 거야? 우리 집이 재벌도 아니고 내가 당신이나 어머님한테 지금까지 해드린 것만 해도 충분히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럼 돈이 있는데 주기 싫어서 안 보내주는 거라고?
우리 결혼할 때도 전부 내 돈으로 결혼했지? 신혼집부터 혼수까지. 그리고 지금 어머님 가게도 인테리어 비용이나 매장 홍보 비용 다 합쳐서 최소 억은 넘게 들었는데 그 돈도 내가 다 내드렸잖아.
그건 맞지.
힘들고 어려운 일도 아니고 직원 한 명만 덜 쓰고 두 분이 매장 나와서 몇 시간만 일하시면 지금보다 두 배는 더 벌 수 있을 텐데 골프 치러 다닐 시간은 있고 며느리가 아무리 사장이라고 해도 사정 봐주는 건 한계가 있는 거야. 나는 열심히 안 하는 사람한테 가게 내주고 싶지 않아.
알겠어. 어쩔 수 없지. 내가 버는 돈으로 우리 부모님한테 알아서 용돈 보내드릴게.
무슨 소리야? 당신 버는 돈은 내가 관리하고 있잖아. 한 달에 겨우 삼백만 원 벌면서 어머님한테 다 보내드릴 생각이야?
우리는 어차피 당신 카드로 생활하고 있잖아.
당신 지금도 한 달에 카드를 얼마나 쓰는 줄 몰라서 그래? 당신이 용돈으로 쓰는 돈이 벌어오는 월급보다 많아.
에이, 이제 와서 왜 그래? 당신이 얼마든지 카드 긁어도 된다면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가 당신한테 그런 말을 한 건 처음 카드 줬을 때 한 달에 삼십만 원도 못 긁고 오니까 남자답게 쓸 땐 쓰라고 한 소리잖아. 요즘은 얼마씩 써? 내가 지난달에도 당신 카드값만 오백만 원 넘게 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진짜 돈 때문에 잔소리하면 없어 보이고 치사해서 안 하려고 했는데 한 달에 삼백 버는 사람이 용돈으로 오백만 원 넘게 쓰면 양심에 찔리지 않아?
아니, 오늘 갑자기 무슨 일이라도 생겼어? 돈 때문에 나랑 엄마한테 화가 나기라도 한 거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희 식구들 너무 심하다고 생각 안 하니? 시부모님 먹고 사는데 불편하시지 않게 가게까지 차려줬는데 일은 안 하고 놀러 다니면서 생활비까지 보내달라고 하시잖아.
그래, 나도 더럽고 치사해서 더 이상 당신한테 돈 달라고 안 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당신한테는 그 돈 별로 큰 돈도 아니잖아? 당신이 장모님한테 용돈 드리는 걸로 지금까지 한마디 한 적 없는데 우리 부모님한테만 아까워하니까 나도 기분이 좀 그렇다.
뭐? 지금 우리 친정부모님이랑 비교하자는 거야? 우리 엄마 아빠는 내가 처음에 장사한다고 할 때 밑천 빌려주신 분들이고. 무섭다 무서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너나 너희 식구들이나 돈 잘 버는 며느리 최고라고 하더니 이제 와서 기분 나쁘다고? 내 주머니에서 돈 나올 때만 이쁜 며느리야?
일단 진정 좀 하고 우리 엄마 입장도 생각 좀 해봐. 며느리가 사업 크게 하고 있는데 이 정도 부탁도 못해? 아무리 너가 가게 차려줬다고 해도 늙은 시부모 일 시키는 것밖에 더 되냐고.
그렇게 생각했었구나. 알겠어. 앞으로는 시부모님한테 일 안 시킬게.
진짜? 잘 생각했어. 그냥 가게는 직원으로 돌리고 용돈이나 넉넉하게 보내드리자.
아니, 용돈은 한 푼도 보내드릴 생각 없어. 가게는 당장 내일부터 직원들 보내서 직영으로 돌릴게. 그리고 너도 내 집에서 나가.
뭐? 나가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너가 버는 월급으로 너네 부모님 용돈을 주건 생활비를 주건 맘대로 하고 더 이상은 같이 못 살겠으니까 내 집에서 나가라고.
여보, 일단 진정 좀 해봐.
당신네 엄마가 뭐라고 하던지 웬만하면 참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너까지 내 편 안 들고 엄마 편 들고 있으니까 더는 안 될 것 같아. 너희 식구들은 돈 얘기 아니면 나한테 할 말이 없는 것 같더라고?
여보, 진짜 미안해. 내가 앞으로 잘할 테니까 이혼하자는 말은 하지 마.
내가 너 같은 인간이랑 살았다는 게 한심스럽다. 능력은 좀 없어도 사람은 착한 줄 알았는데 음흉하게 돈이나 밝히는 모습에서 정 떨어졌어.
앞으로 돈 이야기 안 할게. 용돈도 조금씩 쓸게.
오늘 안에 짐 싸서 나가고 내 카드도 놓고 나가. 앞으로 할 말 있으면 변호사 통해서 이야기하고 아버님 어머님한테도 내일부터 가게 나올 필요 없으시다고 전해줘.
여보.
욕심부리던 남편과 시부모를 손절하고 이혼 절차를 진행하는 중입니다. 월급 삼백만 원 벌어오면서 한 달 용돈 오백만 원씩 쓰던 남편도 일은 안 하고 골프치고 놀러다니고만 싶었던 시부모님도 전부 제 등에 빨대 꽂고 쪽쪽 빨아대던 모기 같은 인간들이었어요. 열심히 살아서 시댁 식구들만 좋은 일 시켜봤자 무슨 보람이 있겠나 싶습니다. 돈돈거리는 인간들 손절하고 나니 마음이 너무 편해지고 속이 다 시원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